때 있죠. 저장할 때 부분 저장할 때는 에, 수진으로 놓은 다음에 수진 놓은 다음에 이렇게 저장할 때 있죠. 저장할 때 반드시 반드시 어 이거 위에 거 말고 밑에 걸 하셔야 돼요. 밑에 거 웨이브로 웨이브. 그리고 파일 이름 이렇게 에, 써서, 그쵸? 이렇게 저장하시면 돼요. 그럼 여기 이게 나와요. 이게 이렇게.
서로 다른 창의적인 일들을
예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실 때 수진이라고 먼저 하시고 수진
서로 다른 창의적인
돼 가지고 전체 할 때는 들어갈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이렇게 저장하시면 됩니다. 저장 제일 이 이렇게요. 이겁니다. 오케이? 중요한 거 반드시 저장할 때는 여기는 수진 이름 누르고 누르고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반드시 저장할 때는 여기를 눌러 가지고 있잖아요. 여기 밑에 이거 웨이브 요거 요걸로 하셔야 돼요. 요걸로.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. 반드시 밑에 거 밑에 거 웨이브 밑에 웨이브 요걸로 하세요. 이상입니다.